먼저 우크라이나 전장 상황이요. 이전보다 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미국 때문인데요. 그동안 미국은 우크라이나의 거듭된 요청에도 자신들이 지원한 무기를 사용하는 데 제한을 뒀었죠. 그런데 이제는 러시아 본토 깊숙한 곳까지 타격할 수 있도록 미국산 장거리 미사일 사용을 처음 허용하고 나섰다는데 정 기자, 상당한 변화가 예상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은 확전을 우려해서 미국산 장거리 미사일을 활용한 러시아 본토 타격을 제한해왔는데 이 제한을 처음으로 푼 겁니다.
네.
바이든이 중대한 정책 변화 결정을 내린 건데요. 이 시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두 달 뒤면 미국 정권이 바뀌는데요. 백악관에 재입성하는 트럼프는 우크라이나 지원을 끊겠다고 했는데 바이든이 퇴임을 앞두고 이런 결정을 내린 겁니다.
퇴임을 앞두고 내린 결정이라. 근데 바이든 대통령의 속내는 좀 따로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속내가 있나요?
네, 러시아가 전쟁에 북한군을 투입한 데 대한 미국의 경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예.
네, 미국 언론들은 미국 당국자들을 인용해서 제한이 풀린 미사일이 격전지 쿠르스크 지역에 있는 러시아군과 북한군을 상대로 사용될 가능성이 크다면서요. 북한에 북한군이 취약하고 북한이 병력을 더 보내선 안 된다. 이런 경고 메시지를 보내기 위한 목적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렇군요. 예.
물론 러시아의 보복 우려도 제기되는데요. 하지만 바이든 정부는 장거리 미사일 제한을 푸는 게 확전 위험보다 이점이 더 크다고 판단한 걸로 보입니다.
뭐 북한군 파병에 대한 미국의 경고성 성격이다 이런 의미인 건데 그러면 이 미국이 지원하겠다는 에이태큼스의 위력은 어느 정도입니까?
일단 사거리가 삼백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와 가까운 곳뿐 아니라 러시아 내부 본토까지 좀 표적 공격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어, 이 에이태큼스 안에는 어, 이 미사일 한 발뿐만 아니라 삼백 발의 자형 소탄을 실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하나를 쏘면은 그 주변까지 이렇게 자형 포탄들을 터뜨릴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축구장 여러 개의 면적까지 초토화할 수 있는 그런 위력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 하나를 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백 발의 포탄이 터진다 했잖아요.
그럼 네. 네.
그래서 하늘에서 좀 비처럼 포탄이 쏟아진다고 해서 강철비 이런 별명이 붙기도 했습니다.
강철비로 불리는군요.
예.
그러면 이 강철비로 불리는 에이태큼스가 이 러우 전쟁에서의 일종의 게임 체인저 역할을 좀 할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어, 전문가들에게 좀 물어보니까 그렇게 보진 않더라고요.
네.
한 전문가에게 구체적으로 좀 물어보니까 이 우크라이나가 열세인 상황에서 어느 정도 좀 어, 위력을 행사하려는 거다 이 정도만 보고 게임 체인저라고까지 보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지막 땅 따먹기를 위해서 총력을 다하는 거다 이런 정도의 해석이 나왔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네.
지금 북한군 애들 묵고 있는 기지들 이런 데 위주로 때리겠지. 북한군인들한테 공포를 심어주는 거죠. 한 발 떨궈가지고 애들 다 한 절반 날려보내면 심리적 동요가 상당한 거죠. 우크라이나전은 종전을 하기 위한 땅 따먹기를 누가 많이 하느냐 그 단계로 들어갔거든요. 지금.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나 이제 모든 걸 쏟아부어야 되나.
외신도 게임 체인저다 이렇게 보긴 어렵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 이유로 시점이 너무 늦었다 이런 해석이 나오거든요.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전부터 우크라이나 측이 뭐 에프 십육 전투기 이런 걸 요청을 할 때 처음에 다 거절을 했었어요. 그 이번 에이태큼스 지원도 좀 늦게 됐다, 늦게 좀, 어, 그 제한을 풀었다 이런 해석입니다.
네.
우크라이나에 제공된 에이태큼스 물량이 일단 제한적이고 이걸 추가로 공급하기도 좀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해석이 나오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장에 뭔가 하룻밤새 에이태큼스를 좀 투입했다고 해서 변화가 크게 일어날 거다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량도 한정적인데 시기도 좀 늦었다라는 게 전문가의 분석인 건데 그럼 젤렌스키 대통령의 입장도 궁금한데요. 어떻습니까?
네, 젤렌스키는 그동안 미국산 장거리 미사일 해제를 지속적으로 요구해왔는데요.
네.
관련 미국 현지 매체 보도에 절제된 반응을 내놨습니다. 들어보시죠.
Ми бачимо збільшення північнокорейців і не бачимо збільшення реакції партнерів. На жаль. Одним з головних пунктів є далекобійність для нашої армії. Сьогодні багато в медіа говорять про те, що ми отримали дозвіл на відповідні дії. Але удари завдають не словами. Такі речі не анонсують. Ракети самі за себе скажуть.
일각에선 우크라이나군이 제한이 풀린 미국산 무기로 곧 행동에 나서겠다 이런 결의를 드러낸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미사일이 스스로 말할 것이다. 상당히 의미심장한 말이기도 한데 그럼 러시아 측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러시아 측은 제삼 차 세계대전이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러시아 정치권에서 미국의 미사일 제한 해제 결정은 확전을 택한 거라고 반발했는데요.
네.
즉각 대응할 것이라고면서요. 또 서방이 우크라이나 자주권을 완전히 폐허로 만들 수 있는 수준으로 치닫기로 결정했다고 표현했습니다. 러시아 외무부 대변인은 대통령은 이미 이 사안에 대해 언급해왔다고 답변했는데요.
네.
지난 구월 푸틴이 서방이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영토 타격을 허용한다면 러시아와 전쟁이라는 의미가 될 거라고 경고한 적이 있습니다.
그럼 러우 전쟁에 낀 북한의 입장도 상당히 좀 궁금해지는데 북한이 러시아에 이런 소식이 좀 들렸어요. 개량형 방사포랑 자주포를 지원했다 이런 소식이 들렸네요. 그러면 북러 밀착이 더 가속화되는 건가요?
네.
어떻습니까?
네, 그 소식이 이제 외신 보도로 나왔죠. 그러니까 북한이 러시아에 자주포 그리고 방사포를 지원을 했다라는 내용인데 이 일단 지원한 건 천구백팔십구 년에 생산한 백칠십 밀리미터 자주포 오십 문, 그리고 개량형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 이십 문을 보냈다고 합니다.
예.
이 방사포가요, 이 북한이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겠다 이렇게 위협을 할 때마다 거론되는 그, 그러니까 북한의 핵심 무기예요.
네.
핵심 포인데 우리 쪽 전방에도 배치를 했던 이 무기를 이제 러시아에 보낸 겁니다.
그렇군요. 예.
그만큼 어, 러우 전쟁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러시아에 모든 걸 주는 뭔가 되게 의지를 크게 하는 그런 모습이다, 이런 해석이 나옵니다. 우크라이나 정보당국을 인용한 한 보도에서는 북한이 지원한 포 중 일부가 이미 쿠르스크 전선에 배치됐다라고도 전했습니다. 북한은 파병 대가로 미사일 관련 기술이랑 현금을 제공을 받겠지만 무엇보다 이 무기 성능 실전에서 시험해보고 싶어한다, 이렇게 알려져 왔습니다. 북한 김정은, 또 북한 소식도 있는데요. 십 년 만에 대대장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래요? 예.
이 회의에서 대대가 이 기본 전투단이라고 역할을 강조를 하기도 했는데 이 회의 이름이 대대장, 대대장 정치지도원 회, 대회예요. 보통 이 대위인 대대장 계급 군인들 그리고 군인들의 사상 교육을 맡은 대대 정치지도원을 모아놓고 좀 메시지를 내놓는 자리입니다. 이 김정은은 이 회의에서 우리 무력의 전쟁 준비가 완성되는 시점, 그 시점이 바로 우리 국가의 주권과 평안이 영구화되는 시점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러면서 전쟁 준비에 총력을 다하겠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동시에 미국이 우크라이나의 군사적 지원을 계속하면서 전쟁을 지속시키고 있다 비판을 했는데 이 내용을 좀 뜯어보면 미국 등 서방의 전쟁의 책임을 좀 돌리면서 간접적으로 이 북한군 파병의 정당성을 강조한 걸로 보입니다.
북한도 전쟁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걸로 봐서는 러우 전쟁 상황이 좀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